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우리나라 총 인구의 이십오 퍼센트, 네 가구 중에 한 가구는 반려동물과 함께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어, 저도 아시다시피 우리 고양이 세 마리와 함께 지내고 있는데요. 올해 초에 우리 둘째도 많이 아파서 수술을 받은 적도 있고요. 우리 첫째 쿠루는 열세 살이 넘어가다 보니까 어, 몸이 어디가 아픈지 건강이 괜찮은지도 항상 걱정이 되더라고요. 동물들이 어디가 아프다고 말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어, 진짜로 증상이 나타나야 병원에 가는 시기다 보니까 치료가 좀 늦어진 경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자, 오늘은 SKT의 AI 기반 동물 진단 서비스 엑스칼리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가 확대되는 사회에 사람과 반려동물이 어우러진 삶을 더 편하게 영위할 수 있도록 AI로 가치 있는 서비스를 실현하는 의미로 진행되는 서비스가 바로 엑스칼리버예요. 엑스칼리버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AI가 반려동물의 엑스레이 사진을 십오 초 만에 분석해서 어떤 병인지 결과를 제공하고 정확한 진단이 가능하도록 하는 서비스예요. 병원에서 촬영한 반려견의 엑스레이 사진을 X Caliber 전용 클라우드에 업로드를 하게 되면은 질환의 위치와 비정상 소견 등의 분석 결과를 십오 초 만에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AI가 빠르고 정확하게 정확도 구십칠 퍼센트로 진단을 해주니까 어, 엑스레이 사진만 있으면 긴 기다림이 없이 빠르게 진단을 내릴 수가 있어서 어, 환자 가족에게나 수의사분들에게나 편리한 서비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 진단 결과만으로 수의사분들이 판단하는 건 아니죠. 수의사분들이 판단을 하거나 놓치는 질환에 있어서 상당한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현재 출시 일 년 정도 됐는데 국내 동물병원 삼백 곳에서 채택을 했을 만큼 빠르게 보급이 되고 있는 중이고, 어, X Caliber 홈페이지에 가면은 우리 동네 어디에서 X Caliber 서비스가 가능한지 가능한 동물병원도 잘 안내가 되고 있더라고요. 어, 또 하나 엑스칼리버를 소재로 한 시고르자브 보건소라는 캠페인을 진행했는데요. 찾아가는 시고르자브 보건소로 반려견주와 반려견을 직접 만나고 엑스칼리버를 활용해서 강아지 건강검진을 진행하는 캠페인이었다고 합니다. 이 X Caliber 서비스가 단순히 동물의 병을 진단하는 그런 의미가 아닌 AI 기술로 동물 의료시장의 AI 전환을 추진하고요. 반려동물의 복지 의료 수준을 높이고 개선을 하기 위함이고, 반려동물과 사람이 가족으로서 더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그런 가치를 추구하는 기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엑스칼리버는 점점 발전하는 AI 서비스이다 보니까 앞으로도 더 빠르고 정확하게 동물들의 병을 진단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가 되고요. 어, 지금은 애견만 진단이 가능하지만 올 연말까지는 반려묘에 대한 진단으로 범위가 확대된다고 하니까요. 반려묘를 키우는 입장에서 더 많은 반려동물과 보호자가 AI 기술을 누릴 수 있도록 좀 더 많은 동물들, 좀 더 많은 동물병원으로 확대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X Caliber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앞으로도 SKT의 AI 기반 서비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